맛있어? 복숭아 어때? 할아버지가 보내줬어. 맛있다.
응. 엄마 눌러고
지훈이 안 먹고?
먹어.
너 손 씻었어? 지훈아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겠다.
아빠 골라준다.
음. 지훈이 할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전화할까?
응.
할 수 있어?
응.
할아버지 복숭아 사줘서 고맙습니다 하자.
응.
지훈이 복숭아 먹었잖아요.
엄마, 애플 사과 주세요.
응. 무슨 사과요?
애플 사과.
무슨 <laughs> 애플 사과가 뭐예요?
애플 사과예요.
어. 지금 잘 탈 수 있어?
응.
붕붕붕 할 수 있어?
어, 어, 주는 방법.
여기 김포 라베니체인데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네.
아직 문 안 열어가지고 여기서 조금 구경하다가 저기거든요. 저기 가서 차 빌려서 포크레인 태워보려고요.
아, 전화해야 된다.
지금 아침부터 포크레인 탄다고 엄청 신났어요.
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제일 좋아.
빨리.
했죠. 나 이거 이거 달라고.
왜?
긴.
기린 달라고?
이, 이거에도 이렇게 좋아하는데. <laughs> 지훈이가 골라봐. 아, 한번 골라보자. 뭐 타고 싶은지.
우와.
엄청 많다. 탈 수 있어?
응.
어, 신난다, 그치?
응.
어. <laughs> 매 눈으로 고르고 있어. 못 탈 거야, 지훈아?
응.
저 골랐어?
초록색 거 초록색에 꽂혔어 지금. 계속 저거 탄 노란색 탈 줄 알았더니.
어, 알았어, 알았어. 응, 그니까. 아, 뭐 할 거야? 이걸로? 아, <laughs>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 빌려줄게. 어?
우와.
자, 앞에 핸들 꼭 잡아. 재밌어.
어.
어?
왜?
어?
어?
노랑.
뭐라고?
노랑.
노란색 타고 싶어?
아니, 이거 타야 돼, 지훈아, 이거.
말하지 뭐.
노란 색깔.
말하지 뭐.
어?
노란 색깔.
진짜 당황스럽다. <laughs> 될까? 죄송합니다. 이제 바꿀 수 없어. 한 번 탔으니까. 알았지? 노란색만 타는 거야.
아, 나 3초 타고 <laughs> 끝날 줄 알았어. 3초 타고 내린다 그래.
만 원 날아갈 뻔. <laughs> 불안하다, 근데 저것도.
그, 그러게. 응.
갈 거야?
어, 엄마 저쪽으로.
저쪽으로? 알았어, 일로 가서 가자. 저쪽으로.
맞자.
아, 너 빵 먹을 생각밖에 없어. <laughs>
아,
재밌어? <laughs> 근데 신기한 게 저희가 막 포크레인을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자기가 길가에서 보고 먼저 막 저런 중장비에 관심을 가지는 게 진짜 뭔가 남자애는 남자인 것 같아요.
와, 와, 와. 움직이는 것보다 이 행위를 더 좋아.
그니 전동카 필요 없었어.
안 했어.
아.
안 했어.
왜? 왜? 뭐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고정해줘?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어, 그렇게 해, 그럼.
이렇게 하고 싶어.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게 다야. 더 이상 안 올라가.
이게 거야.
갈 거야? 응, 가자.
아빠, 너 이렇게 고개를 이모 갖다 놔요.
저희 그냥 이거 그만 타고 빵 먹고 싶다 그래서 계속 울어서 반납하러 가고 있어요. 아, 이거 타고 싶다고 해서 온 건데? 안 타고 싶었어?
아기 장밥 먹고 싶었죠.
응, 알았어. 가면서 빵 먹자. 그래서 한 20분 탔으면 많이 탔다. 30분 빌려서. 안 탄다 그래서 아빠가 혼자 삥 돌아서 포크레인 갖고 왔지? 아빠 미안해. 그래.
아빠 미안해.
안 탈 거야? 마지막인데 안 탈 거야?
가는 저 맞자?
어서 먹자.
네, 빨리 오셨네.
어.
애기 안 탄댔대. 많아요.
졸리고 배고프고 그랬나 봐요. <laughs> 뾰로통해졌어. 집에서 낮잠을 한 번 자고 집 근처에서 축제를 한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어, 진짜 비가 좀 오는 것 같은데? 갑자기 비가 와. 지금 어떡하지?
이거?
갑자기 비 와. 갑자기 비바람 치고 와. 그치? 우리 축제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laughs> 못 갈 것 같아. 이제 나오자 도착하자마자 비가 오냐? 롯데몰 갈까? 지금 투자에 성공하신 아버지가 <laughs> 장난감도 사주고 밥도 사준다고 해서 롯데몰 가고 있는데 어 아빠가
받았죠.
야, 내 용돈 모아갖고 30만 원 투자해서 20만 원 벌었으면 잘 벌었네.
어, 잘했지, 잘했지.
오, 30만 원을 50만 원으로 만들어서 또 패딩 하나 사주고 지금 장난감 하나 사주고 급하지 말라고 저녁도 사주고.
응.
근데 20만 원밖에 안 되는데 거들먹거린다고 지금 비웃는 거 아니야.
탈탈 다 쓰고 오겠다, 지은아, 20만 원. 엄마도 돈가스 먹고 싶은데?
진이가 요리해줄 거야.
아, 지은이가 <laughs> 요리해줄 거야?
어, 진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거 괜찮아? 불도저래, 불도저.
와, 진아 이거 봐. 이거 이거. 응.
숲속 놀이터. 14만 7천 원.
아빠, 진이, 아빠 어딨어, 어딨어요?
아, 안 돼. 어?
지은아, 이거 16만 8천 원.
아, 안 돼.
어때?
자고 싶어.
이거 사고 싶어. <laughs> 16만 8천 원인데 괜찮냐고 아빠한테 물어봐.
아빠, 이거 괜찮아요? 사도 돼요? 아빠, 이거 사줘요. 맞아요, 아빠.
이거예요?
네. 아빠 이거 사줘요.
가자. 아빠 계산해 주세요.
아빠, 몰라.
이거는?
거래.
아빠가 지훈이 주스도 사준대. 엄마 공차도 사주셨어. 집에 갈까? 아빠 화장실 갔다 오면 집에 가자.
엄마 받았다.
받았다.
고마워.
아빠도 바쁘고, 엄마도 바쁘고, 할머니도 바쁘고, 할아버지도 바쁘고,
음, 음, 음. 엄마 안 바쁘대.
바쁘대.
안 바쁘대.
엄마 머리 예쁘.
엄마 머리 예쁘게 했어?
응.
어.
엄마 머리 잘랐죠.
어. 이만 전화해도 돼?
응, 아니야.
안 돼? 왜 안 돼?
이,
삐. <laughs> 고, 지은아, 우리 어디 가지?
선물아.
가자. 저희 일산에 있는 쥬쥬랜드에 왔습니다.
이거 뭐예요?
벌써 좀 신난 것 같아.
돌아갈까요?
여기 먹이주기 체험도 할 수 있는데 지훈이랑 먹이주기 체험 몇 번 했었는데 어차피 결국 저희가 하게 돼서 먹이주기 체험은 안 하기로 했어요.
안녕.
지훈아 저기 오리깨깨 있다. 오리깨깨. 염소 보여 지훈아? 그 갈색 염소?
갈색 염소.
온다.
무서워.
지훈아 다 막혀 있어서 이 친구들 어차피 못 나와.
지훈이는 겁이 많아서 <laughs> 지금 엄청난 긴장 상태예요.
어, 거기 집 있지?
우와 여기 원숭이 있다 지훈아. 조그만 원숭이.
원숭이 보여? 근데 어차피 갇혀 있어서 못 나와.
응, 지훈이는 아빠가 꼭 안아주고 있어.
어. 아빠 안고 있으니까 괜찮아, 지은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일로, 일로.
상상했던 게 이게 아닌데.
나가, 일단.
새도 무섭다 그러고.
나가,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자. 안녕. 나갔다.
야, 15,000원짜리 실내 미지 동물원이야. 이거 탈 거면 롯데몰 가서 타지.
여기도 있다.
인형 같아. 어, 염소 있다.
오, 염소.
어, 얘는 좀 뿔이 무섭다.
무서워? 아빠 안고 볼까? 응. 절로 나갈까 다시? 그래 그래. 약간 자기가 도망갈 수 있는 테러가 확보돼 있어. 재밌다 이렇게 볼까 아빠랑?
여기서 두 시간은 놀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훈아, 원숭이. 어, 너 원숭이는 괜찮, 괜찮.
가까이서.
가까이 가서 볼 거야? 할 수 있어? 그냥 키즈 카페를 갈 걸 그랬어.
키즈 카페를 갈 거야.
<laughs> 나랑 동시에 똑같아.
이거 보자마자 블럭 사라고. 음료수 달래.
무슨 음료수를 자꾸 달래는 거야? 네?
팝콘.
무슨 팝콘이야.
팡팡.
이것도 3,000원이에요, 지훈아. 집 가서 맘마 먹어야지. 씹지 말고 마실 거면 먹고.
이 파란색 패딩이한테 조그만 애가 와가지고.
아, 기겁했어? <laughs> 지훈아, 가볼까? 가보자. 안 가?
어?
안 가볼 거야? 이게 뭔가 장난으로라도 이렇게 데려오고 싶은데 혹시나 트라우마 생길까 봐 못하겠어요.
이렇게? 됐다.
오직 포크레인이구나.
여기 여기 예 예.
그래서 많이 용감해졌다, 지훈아.
그래 많이 용감해졌다 처음보다.
나도 싫어. <laughs> 갈래.
가자 가.
나도 무서워.
빨리 가재. 빨리 뭐라고 지훈아?
빨리 가.
빨리 가.